안녕하세요, 띠띠입니다. 오늘은 직접 산 도시락을 들고 자연을 만끽하러 가려 해요. 후식까지 야무지게 챙기고 출발 준비를 합니다.
다비도 안녕. 어휴.
도시락은 챙겼는데 제 눌린 머리를 가려줄 모자를 놓고 와버렸네요.
우와, 완전 어떻게 들어갔지?
여긴 길이 울퉁불퉁해 항상 힘 빡 주고 지나가게 되는 곳이에요. 모두 가을 하늘과의 라이딩 만끽하고 계신가요? 고속화도로와 시골길을 번갈아 달리다 보면 어느새 아그로랜드 도착. 저번에 올 땐 차로 왔었는데 그때와 기분이 전혀 다르더라고요.
갑자기 보다가 이렇게 나왔다고?
아그로랜드 주차장에는 이렇게 새 집이 자리 잡고 있어요. 다시 그늘에 주차를 하고 놀란 아이를 뒤로 한 채 입장. 입구에는 이렇게 분홍 파랑소가 지키고 있어요.
계세요. 성인 한 명이요. 핑크뮬리야.
들어서자마자 핑크뮬리와 아기 고양이가 반겨줍니다.
점심부터 먹을까?
원래 계획은 안에서 구경 좀 하다 아무 벤치에 앉아 먹는 거였지만 허기가 져서 참을 수 없었어요.
잘 먹겠습니다.
처음 만들어본 리코타치즈샐러드. 생각보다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
후식까지 해치우고 모험을 떠날 준비를 합니다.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노란문과 초록문에서 인생샷을 찍기 위해서예요. 계단을 내려가면 여러 동물들이 있는데 여기서 여러 가지 체험도 할 수 있답니다.
없어, 없어. 이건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응? 염소도 기침을 하네.
생각보다 포토존이 너무 멀어서 트랙터를 타고 가려고 대기했어요. 타기 전 소독부터 철저히 하고 일 등으로 오릅니다. 저렇게 종을 쳐서 사람들에게 출발을 알리더라고요. 저번엔 분명 중간중간 내렸었는데 뭐 어떻게든 되겠죠. 결국 내리지 못하고 한 바퀴. 행군을 시작합니다.
오, 쉣. 또 와.
중간에 트랙터를 두 대나 만나 먼지를 다 뒤집어 썼어요. 그래도 아까 본 풍경을 천천히 곱씹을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답니다.
안녕, 소들아. 안녕, 송아지야. 어, 시원해.
다리는 조금 아팠지만 자연이 선사하는 아름다움에 감탄사를 몇 번이나 내뱉었는지 모르겠어요. 잠시 후 드디어 찾은 초록문. 사진 한 장 남겨주고 노란문을 찾아 출발.
저기 있다.
평일임에도 불구하고 포토존에서 사진 찍는 행렬이 끊이질 않았답니다. 전구 조명이 있어서 밤에도 예쁠 것 같아요. 그래도 중간중간 볼거리와 동물 친구들이 있어서 힘든 걸 잊을 수 있었답니다.
뭐 먹니? 먹는 거 아니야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힘들다.
걷느라 시간이 꽤 많이 지체돼서 서둘러 두 번째 장소로 향합니다. 하늘이 점점 흐려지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? 그리고 예상치 못한 아름다운 풍경이 제 시선을 압도했어요. 끝없이 넓게 펼쳐진 푸른 초원. 마치 제주도에 와 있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켰답니다. 차도 사람도 없이 한적해서 더 좋았어요. 왜 여기 잠깐 서서 풍경을 감상하다 오지 않았는지 후회가 됐습니다. 다음에 꼭 다시 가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. 개심사 초입에 도착하면 주차장이 있는데 그 왼쪽 오르막길로 올라가면 개심사 바로 앞에 도착할 수 있답니다. 왜 이렇게 좁은 오르막길 오르는 게 무서운지 모르겠어요. 밥이고 내가 미숙해서 미안해. 다시 시작된 행군. 전 도심지보다 자연이 더 좋더라고요. 벌레는 좀 많이 무섭지만 고요한 산길에서 풀벌레 소리와 새소리만이 울려 퍼졌어요. 새삼 바이크를 놓고 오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.
다 왔다고 해줘, 제발.
바로 저 다리에서 사진을 찍고 싶었어요. 간만에 소금쟁이들도 만나고 산모기한테 헌혈도 하고 개심사에 마련된 직사각형의 연못에서 그리고 백일홍의 품 안에서 사진을 남겨줍니다. 집으로 돌아가는 길. 아그로랜드에서 생각보다 늦어진 것도 결국 저에겐 행운이 된 것 같아요. 석양이 질 무렵의 개심사는 정말 아름다웠거든요. 이곳 특유의 따스함이 깃들어 마음이 치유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답니다.
일교차를 대비해 챙겨온 패딩조끼를 껴입고 복귀길에 오릅니다.
우와.
돌아가는 길 언덕 위에 소들이 풀을 뜯고 있었어요.
대박.
너무나 자연 친화적인 곳. 새들에게 장난도 쳐가며 즐겁게 달렸답니다. 그리고 도저히 이 풍경을 그냥 지나칠 수 없어 잠시 바비구를 멈춰 세우고 또 하나의 추억을 남깁니다.
우와, 너는 입술에 립스틱 칠했니? 안녕. 혹시 개심사에 이런 곳이 있나요?
뭐요? 어떤 꽃이요?
이런 곳. 음, 생각보다 음, 더러워.